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 신인 최종 득표율은 국민 심판 제대로 받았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최종적으로 이제 개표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선거 결과를 보게 되면은, 네, 이 거짓 신인 이 당, 네, 거짓 신인 출마한 이 당이 0.23%를 받았습니다. 0.23%. 정말 기가 막힌 거죠. 네, 국민들의 심판이 제대로 작동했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지난 선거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지난 대선 때 0.83%를 얻었거든요. 0.83. 그런데 지금 0.23, 네, 그러니까 무려 0.6%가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서울특별시장 때는 1.07, 1%가 넘는 이러한 1.07인데 이번에 완전 0.23대로 떨어져 버린 그러한 정황입니다. 지난 21대 국회의원 선거 때 이때도 0.71을 얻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보게 되면은 0.23, 네, 0.23을 얻게 된 그러한 상황으로 온 것입니다. 네, 기가 막힌 정황이죠. 네, 결국에는 이 거짓 신인이 우주 만물 창조신이 아니다라는 것이 증명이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우주 에너지, 네, 뭐 절대 에너지, 이런 에너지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요. 그쵸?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자가 우주를 창조한 신이다. 그리고 또 이자가 처녀 몸에서 나왔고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재림 예수다. 이러면서 그 말에 분노하고 또 더러는 속고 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이자에 대한 심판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정치적 심판이 이루어졌죠. 이자가 이걸 방탄으로 이용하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선거 내내 한동훈 위원장이 돌려까기를 했고, 그리고 각종 갈색 표지판이라든지 또 뭐 여성추행 의혹이라든지 또는 땅값 사기 의혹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계속 터져나왔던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이 선거 결과가 이렇게 딱 나오니 이제 답이 나온 거죠. 0.23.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탈을 해버린 거죠.
서울시장 선거나 대통령 선거 때 국민이 기회를 준 거예요. 그때 정신 차리고 제대로 했어야 되는데, 그때도 보면은 토요일 일요일 국민들 만나러 안 가고 그냥 또 뭐 신인이네, 이 신인이라는 게 몸은 예수 몸이고 영은 삼위일체 하나님 영이다 말을 막 만들어대고, 그리고 어제는 제가 영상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무슨 뭐 신인이 백궁에 가는 그러한 장면이다 그러면서 그 CCTV 카메라에 그 이슬이라든지 또는 습기라든지 이런 게 차면은 나타나는 현상을 가지고 그냥 그게 자신이 아주 그냥 단시간에 120억 광년 떨어진 백궁에 가는 장면이다. 아, 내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거 보고. 네. 어떻게 저 사람 저렇게 거짓말할 수가 있는가. 그러면 지가 가는 모습을 보여주면 되잖아. 예? 지가 다 모든 언론 다 불러놓고 세계 언론 불러놓고 내가 이걸 보여주겠다 해가지고 보여주면 되잖아요. 그런데 어디서 그러니까 이 불로 우유도 밀봉, 그리고 살균, 그리고 밀봉을 한 거죠. 살균, 멸균, 밀봉을 한 걸 가지고 국민들을 속여가지고 얼마나 논란이 됐습니까? 그리고 여성들에게 무슨 에너지를 준다. 아니, 이자가 9번 출마해서 9번 떨어진 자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보세요. 이자가 에너지가 있는 자입니까? 0.23%. 국민들의 마음도 얻지 못하는 자가 무슨 우주만물 창조신이고 세계를 통일하고 이런 막말을 해야 되는지, 이자한테 더 이상 속아서는 안 된다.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자의 실체가 그대로 드러난 것입니다. 최종 득표율 0.23, 0.23. 이자 무슨 얘기를 할까요? 네, 무슨 생각을 할까요? 아, 0.23. 이거 몇 명이야? 이 사람들 또 내 신도로 만들어가지고 백국명패나 팔고 또 대천사나 팔고 또 제사함이나 팔아야지 뭐 이런 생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바보가 아닙니다. 응? 자기가 IQ가 430이고 일반 국민들은 100단이다 그러면서 떠들어대고 또 대형 유튜브 채널에서 그걸 가지고 말장난을 하고 국민들을 우롱하고 막 이런 모습을 보면서 참 기가 막혔는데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결과가 나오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등을 돌리는 겁니다. 등을 돌리고 이자는 이제 심판받을 일밖에 없다. 지난 서울시장 그 전에 그 총선에서도 257명 출마했다가 다 떨어지고 나서 정신을 차렸어야 되는데 그냥 나는 신이다라고 떠들어 제끼고 많은 사람들을 속이고 그리고 대법원 재판까지 끌고 가고 2심에서 반성문 제출하고 그리고 본인이 혐의를 인정하고 범행을 자백했으면은 그때 이제 대국민 사과를 해가지고 이제는 바르게 살겠습니다 해야 되는데 구제불능인 거예요. 구제불능. 구제불능이 국민들이 서울시장 선거 때 야 그래도 한번 기회 줘보자, 또 대통령 선거 때 기회 줘보자 해가지고 기회를 줬는데 이번에 보세요. 이번에 이 꼬라지가 무슨 꼬라지인가를 국민들이 냉철하게 느껴야 된다. 그리고 지금 오늘도 한 분이 남편이 나갔다가 이제 들어왔대요. 이제 선거 끝나니까 들어온 거죠. 네, 그래서 선거 운동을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나서 과연 당선됐나? 과연 당선됐나? 그 사람들의 실망은 어떨까요? 어떨까요? 그 사람들도 이제 깨어나야 되는 거예요. 아, 이자가 우주만물 창조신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 이자한테 그동안 우리가 속았구나. 이자는 심판받아야 할 자다 라는 것을 강하게 인식하고 이제는 심판의 칼을 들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오늘부터 어제 이제 선거가 끝났고 모든 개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네, 그래서 이자와 이자가 출마한 그 당, 이자를 그 신은으로 떠받들고 신정정치를 한다 막 이러면서 대한민국을 아주 어지럽혔던 이러한 이 거짓 신인 이 국민들이 강력하게 심판할 날만 남아있다. 이제 정치적 심판은 이쯤이면 됐죠. 네, 0.23%. 그리고 이제 이자에 대한 아주 준엄한 사회적 심판들이 전개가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